음. 자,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원자 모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거예요. 원자 모형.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얘기했던 원자 모형은 누구의 원자 모형이었습니까?
톰슨, 러더퍼드.
톰슨, 그리고 러더퍼드였었지. 자, 오늘은 그 다음으로 누가 등장을 하느냐면 닐스 보어라는 학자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보어의 원자 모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야. 보어의 원자 모형. 보어. 자, 러더퍼드의 고민이 하나가 있었어. 뭐였냐면 원자핵을 발견했었단 말이야, 러더퍼드가. 그치? 원자핵을 발견하고 전자들이 그 주변을 공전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문제가 뭐였냐면 원자핵은 어떻습니까?
딱딱해요.
아니, 딱딱한 거, 딱딱한 거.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었고, 음. 그 주변을 도는 전자는 무슨 전자였어? 마이너스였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얘들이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겠어?
붙어요.
그치? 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끌어당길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들이 시간이 지나면 점점 점점 어떻게 돼?
줄어들어요.
이렇게 점점 가까워질 거란 말이야. 그러면 결국은 시간에 따라서 원자의 크기가 어떻게 되고요? 감소하게 되고요. 또 하나 연속 스펙트럼이 나타나게 된다고. 왜? 전자가 점점점 원자에게 가까워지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에너지를 자까, 자꾸 바깥으로 내보낸다고요. 음. 그럼 이렇게 내보낼 때 얘가 연속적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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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워지다 보니까 스펙트럼이 연속적으로 나타나게 되더라라는 거야. 맞습니까? 근데 보어 이제 이 러더퍼드가 거기서 이제 문제를 해결을 못한 거지. 야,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할 방법이 없다. 그때 이제 제자 보어가 어떤 모형을 이제 뭐 나중에 졸업하고 했겠지만, 음. 자, 이 보어도 그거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연구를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수소의 선 스펙트럼과 관련된 문헌을 찾아보다가 거기서 힌트를 얻습니다. 자, 수소라고 하는 녀석이 음, 에너지가 어떻게 발생이 되느냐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육백팔십육 나노미터의 파장, 또 얼마였지? 사백? 어, 사백팔십, 사백팔십육, 사백삼십사, 사백십, 요렇게 네 개의 파장의 에너지들을 방출을 하더라는 거야. 즉 무슨, 이게 뭐야? 수소의 선 스펙트럼이더라라는 거야. <clears throat> 어떻게 실험을 해도 항상 방출되는 빛이 파장이 항상 요 파장대로 동일하더라라는 거지. 알겠습니까? 붉은색, 적색. 얘는 무슨 색? 녹색. 얘는 청색. 얘는 자색, 보라색. 자, 이렇게 네 개의 파장대가 항상 방출이 된다라는 거야. 선 스펙트럼에서. 그래서 이제 보어가 왜 여기 이 파장대에서만 스펙트럼이 나타날까 고민을 하다가 무슨 원자 모형을 나타내느냐? 자, 보어의 원자 모형을 드디어 수소, 즉 양성자가 있으면 자, 전자들이 이러한 궤도를 가지고 돌고 있지 않을까? 전자 껍질에만 위치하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러더퍼드는 그런 껍질이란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전자들이 점점 점점 가까워졌었다면 보어라는 학자는 전자가 어디에서만 돌 수 있더라? 껍질에만 존재할 수 있더라 라고 해서 전자 껍질이라는 개념을 도입을 해본, 해버린다는 거야. 음. 무슨 말인지 이해됐습니까? 그리고 이 껍질들을 자, 첫 번째 껍질 K 껍질, 두 번째 L, 세 번째 M, 마지막 N, 그 다음에 O, P 이런 식으로 껍질들을 얘기를 하더라라는 거야. 이거 불연속적으로 나타난 스펙트럼을 가지고 어? 전자들의 위치가 불연속적으로 위치하겠구나. 그래서 그 불연속적인 껍질들을 얘기를 한다라는 거지. 이게 어떻게 보면 양자역학의 시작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양자역학 뭔지 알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학문이야. 음. 그래서 이 전자 껍질에 전자가 위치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어가 주장을 하고요. 이때 이 껍질들의 에너지 값을 정해놓습니다. n번째 껍질의 에너지, 즉 뭐냐면 요거를 우리가 n은 일, 얘는 n은 이, n은 삼, n은 사 이런 식으로 주양자수라는 값을 붙여준다고. 그리고요, 자, 이 에너지 n번째 껍질의 에너지 값은요, 마이너스 n제곱분의 천삼백십이 킬로줄 per 몰이라고 붙여줍니다. 일 몰의 수소 원자가 에너지를 얼만큼 받느냐에 따라서 튕겨져 나갈 수 있는 전자들이 얼마 어디까지 튕겨 나가느냐.
그 에너지 값들을 각각 에너지 값들을 정해 놓는다고. 그럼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천삼백십이고요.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천삼백십이고요. 얘는 마이너스 구분의 천삼백십이고요. 마이너스 십육분의 천삼백십이고요. 쭉 가다 보면 얼마? 무한대에 가면 영이 되겠지. 맞니? 자, 이거야. 그래서 총 수소의 이온화 에너지는 우리가 천삼백십이 킬로줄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요 전자가 가장 바깥쪽으로 가는데 필요한 에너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잘 들으세요. 이때 전자의 이동, 즉 우리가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 전이라고 얘기해요. 전자전이, 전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전자가 하나의 껍질에만 있는 게 아니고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서로 다른 껍질로. 음. 그럼 이동을 할 때 잘 들으세요. 에너지의 출입이 동반돼. 에너지가 항상 같이 출입이 되더라라는 거지. 자, 잘 봐. 얘가 크니 얘가 크니 에너지가 얘가 크니 얘가 크니 얘가 커?
왼쪽. 아니요.
얘가 크지?
네.
어. 자, 그러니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갈수록 에너지의 크기가 점점 어떻게 되는 거야? 점점점 에너지가 <coughs> 커지는 거지. 따라서 보세요. 아니, 뭐 쓰려고 그런 거야? 영어 쓰려다 한글을 써. 인사이드, 안쪽에서 어느 쪽으로? 아웃사이드. 영어 자랑 좀 해야지. 어. 안쪽에서 바깥쪽 껍질로 가려면 에너지를 어떻게 해야 돼?
방출.
아이, 에너지가 더 커져야 되잖아. 이때는 뭐야? 에너지를 흡수하더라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네.
어. 이게 바로 뭐야? 이거를 우리가 나중에 흡수 스펙트럼으로 관측을 할 수가 있고요. 반면에 바깥쪽에서 어느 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올 때는 에너지가 어떻게 돼야 돼? 커져야 돼? 작아져야 돼?
아,
작아져야 되니까 내가 갖고 있던 에너지를 어떻게 해야 돼?
방.
그렇지. 방출한다고. 이게 무슨 스펙트럼? 방출 스펙트럼. 여러분들에게는 무슨 스펙트럼으로 익숙해? 선 스펙트럼으로 익숙하다고. 아까 얘기했었던 요거. 요런 까만 배경에 찍찍찍찍 색깔 선들이 나타난다라는 거지. 알겠습니까? 음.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전자가 이동을 할 수 있다라는 건데, 그러면 문제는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뭐 시험 끝나고 그러면 친구들이랑 놀러 가잖아. 어, 집에서 멀리 가려면 멀리 갈수록 어때? 뭐가 많이 들어? 돈이 많이 들겠지. 어, 예를 들면 내가 천 원을 갖고 있어. 근데 친구들이 모여서 회비를 만 원을 걷재. 그럼 얼마가 필요해? 구천 원이 필요하겠지. 팔천구백구십 원밖에 없으면 낼 수 있어 없어? 없지. 정확하게 구천 원이라는 값이 필요해야 된다고. 구천십 원도 필요 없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흡수되거나 방출되는 이 에너지들은요, 정확하게 델타 E는 E 전에서 E 후를, 아니 글씨가 너무 작은가? 응. 그러니까 처음에 껍질에서 나중에 껍질 후라고 할까? 어. 이 차이만큼만 에너지를 흡수하거나 방출하더라라는 거야. 그 말은 얘는 얼만큼 흡수를 해야 이만큼 갈 수 있겠어? 얘가 사분의 일이고 얘가 천삼백십이지. 마이너스 천삼백십이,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천삼백십이지. 그럼 얼마? 사분의 삼 곱하기 천삼백십이. 요만큼을 흡수해야 이렇게 갈 수 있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요 에너지와 요 에너지 차이를 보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됐습니까? 자, 이거를 우리가 조금 쉽게 가려면 이 천삼백십이를 어떻게 바꿔주냐면 마이너스 n 제곱분의 그냥 k로 바꿔주면 훨씬 쉬워집니다. 이렇게 문제도 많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럼 볼게요. n이 일일 때는 얼마야? 마이너스 k고요. n이 이일 때는 얼마야? 마이너스 사분의 k야. 요 차이가 얼마니? 사분의 삼 케이가 되겠지. n이 삼일 때는 얼마? 마이너스 구분의 k가 되고 요 차이는 얼마니? 구분의 팔 케이가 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자, 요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 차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얼마에서? 구분의 팔 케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 케이 하면 요거 구할 수 있겠지? 맞니? 이런 식으로 몇 번 껍질과 몇 번 껍질, 몇 번 껍질과 몇 번 껍질 사이의 에너지를 비교하는 문제들이 보어 원자 모형에서 가장 어렵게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잘 보세요. 자, 무한대에서부터 무한대, 그치? 무한대에서부터 이 번까지 오는 거는 얼마만큼의 에너지 차이야? 여기가 얼마고 영이고 얘가 사분의 천삼백십이지 마이너스, 그치? 얼마만큼 에너지를 방출해야 돼? 사분의 아니, 사, 아유, 사분의 천삼백십이만큼, 그치? 요만큼 에너지를 방출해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사분의 삼 곱하기 천삼백십이. 즉 일 번과 이 번 사이, 이 번과 무한대 사이의 에너지 비가 몇 대 몇이야? 삼 대 일이 나오겠지. 맞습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이 말은요, 다르게 얘기를 하면요, 무한대에서 이 번으로 오는 것보다 이 번에서 일 번으로 가는 게 에너지 차이가 더 크다고. 무한대에서 삼 번으로 오는 것보다 삼 번, 이 번 차이의 에너지가 더 크고, 무한대에서 사 번 오는 것보다 사 번, 삼 번 에너지 차이가 더 크고, 즉 껍질 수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에너지 준위, 준위 차이가 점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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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다? 작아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교재에는요, 에너지가 간격이 굉장히 균일한 것처럼 나와 있으나 선생님이 간격을 점점점 좁혀가면서 그린 거야. 실제로는 이거보다 이거는 더, 여기가 이만큼이면 여기는 요만큼, 이 번 여기고 삼 번 요만큼이고 사 번 요만큼이고 이렇게 가야 돼. 근데 그렇게 그리긴 너무 왜곡하기는 어려워. 이거 뭐 조금 약간 왜곡해서 그린 거긴 하지만 점점점 껍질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전 껍질과 에너지 차이가 점점 어떻더라? 줄어들더라. 무슨 말인지 이해됐습니까? 음. 또 문제에서는 자, 요거 이 번에서 일 번으로 오는 거, 삼 번에서 이 번으로 오는 거 에너지를 비교하세요. 몇 대 몇인지 이런 거 비교하세요. 이런 문제들이 나온다고요, 얘들아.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그러니까 요거 조금 우리가 잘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알겠니? 대답 없음.
네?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보어 원자 모형에서 전자 전이에 따른 스펙트럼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자, 우리가 이제 방출 스펙트럼을 얘기를 할 건데요. 자, 잘 들으세요. N이 이보다 큰 곳에서 N이 일, N이 하니까 자꾸 그 선전 생각나네. N이, N이 알아?
와, 세대 차이.
아, 요즘 거 요즘 노래야.
뭐요?
그 저기 누구지? 걔네 있잖아.
아, 예, 알겠어요.
자, 남매가 나와갖고 노래하는 애들 걔, 아, 이름 뭐지? 기타 치고 하는 애들.
악동 뮤지션? 악동 뮤지션?
어, 악동 뮤지션 동생이 나와갖고 선전하는 하는데 걔가 믿음 믿음직한 애니 뭐 하네 뭐.
아, 그걸 그렇게 불러요.
어, 모르면 말아.
몰라.
티비를 안 봐가지고.
나도 안 본 지 오래됐어. <laughs> 자, 아무튼 이 번보다 큰 곳에서, 즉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에서 일 번으로 올 때는요, 자외선, 즉 유브이, ultraviolet이 방출돼. Ultraviolet, 자외선이 방출이 되고요. 이 녀석들을 우리가 뭐라고 불러주냐면 라이먼 시리즈, 즉 우리말로 라이먼 계열이라고 불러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N이 삼 번보다 큰 곳에서 어디로? 이 번 전자껍질로 이동을 할 때는요, 가시광선, visible ray라고 불러. 가시광선이 방출이 돼. 그래서 이 녀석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발머 시리즈, 발머 계열이라고 불러줘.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다. 자, 그 다음 N이 사 번보다 큰 곳에서 삼 번으로 올 때, 이때 적외선 아이알, infrared입니다. 적외선이 방출이 되고요. 이거를 우리는 파셴 계열이라고 얘기를 해요. 파셴, 어, 파셴 계열. 음. 그래서 라발파 자가저 이렇게 기억하십시오. 순서대로 일, 이, 삼. 출발은 어딘지 중요하지 않아. 도, 도착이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일, 이, 삼 라발파 자가저 이렇게 좀 기억하십시오. 음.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럼 잘 보세요. 봐라. 자, 이 번에서 일 번으로 올 수도 있고 삼 번에서 일 번, 사 번에서 일 번, 오 번에서 일 번, 육 번에서 일 번, 칠 번에서 일 번 이런 식으로 올 수 있지. 이거들 다 뭐가 발생하더라고? 자외선이 방출되더라고. 얘들을 전부 뭐라고 한다고? 라이먼 계열이라 한다고. 그 다음 삼 번에서 이 번, 사 번에 이 번, 오 번에 이 번, 육 번에 이 번, 칠 번에 이 번 이렇게 올 수 있지. 음. 뭐 경마장 아저씨들이 이렇게 많이 하는데 알아?
몰라요.
일 번만, 일 번만 이렇게 하는데 재미없으면 말아.
재미는 있는데 이해가 안 돼요.
됐어. 안 해. 싫어. 자, 이때 뭐가 방출이 되냐면 가시광선이 방출이 되고요. 이 가시광선이 방출되는 이 녀석들을 뭐라?
라이머.
발모, 아 이런 씨.
아, 가-
음. 발모 계열이라고 한다고. 그 다음 사 번에 삼 번, 오 번에 삼 번, 육 번에 삼 번, 칠 번에 삼 번 이런 녀석들 있지. 이런 녀석들은 뭐가? 적외선이 방출이 되고 얘들을 파셴 계열이라고 한다고. 물론 사 번으로 오는 것도 있고 오 번으로 오는 것도 있습니다.
네.
뭐 무슨, 무슨 브라켈 계열이니 무슨 계열이니 뭐 있어.
네.
그건 외울 필요가 없어. 그래서 자, 그럼 잘 들어 보세요. 자, 이렇게 파장이 이렇게 있어. 너 어디 뭐 안, 기분 안 좋은 일이니?
어, 졸려요.
이런 씨. 뭐 괜히 신경 쓰고 있었네. 기분 안 좋은. 사람 눈치 주고 말해, 그지? 어. 앞에서. 자, 잘 보세요. 여기가 이제 자외선이고요. 여기가 가시광선이고요. 여기가 적외선이야. 어, 자, 잘 볼게. 이렇게 오면 여기가 파장이, 여기가 파장이 커. <clears throat> 여기가 작고. 파장이 크면요, 에너지가 작습니다. 파장이 크면 에너지가 작아. 파장은 에너지에 반비례해. 왜 그러냐면 파장과 진동수가 반비례하고 진동수가 에너지가 비례하거든. 어, 알겠습니까? 음, 굳이 얘기를 하자면 뭐라고 해야 될까? 어. C는 람다, 아니 F 람다. 음, 광속 C는요 F 람다야. 따라서 람다는 F분의 C가 되겠지. 서로 반비례해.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하자면 E는 에이치에프야. 그러니까 진동수하고 람다는 서로 반비례가 되겠지.
풀어서 써주시면 안 돼요?
뭐라고 풀어? 뭘 풀어서 써줘?
F가 뭐가
람다가 뭔지.
람다가 파장이야. F가 진동수고, 진동수랑 에너지는 비례하잖아.
H는 뭐예요?
H는 그냥 플랑크 상수라고 불러. 나 모를까봐 그랬지?
음,
람다는 파장, F는 진동수, 요거는 광속, C는 광속은 똑같으니까. 그다음 요거 플랑크 상수, 요거는 에너지. 됐습니까? 자, 그럼 갈게. 파장이 크다는 건 에너지가 작다는 거지. 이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크다는 거지.
안 보여요.
응.
그럼 볼게요. 자외선의 스펙트럼이 여러 개가 나오는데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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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렇게 나온다고 쳐보자고. 에너지가 누가 제일 작아? 이쪽, 이쪽. 얘가 제일 작지. 그러면 자외선으로 오는 요 친구들 중에서 에너지가 제일 작은 애 누구니? 어디서 온 거니?
제일 멀,
에이?
제일 가까이.
그렇지. <laughs> 얘는 이 번에서 일 번으로 오는 애야. 제일 가까이서 와야 에너지가 제일, 차이가 제일 작잖아. 얘는 삼에서 일 번, 얘는 사에서 일, 얘는 오에서 일, 얘는 육에서 일. 쭉쭉쭉쭉쭉 이렇게 된다고. 그럼 잘 봐. 아까 얘기했었던 이 녀석이 문제야. 이게 이제 가시광선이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 육백팔십육, 사백팔십육, 사백삼십사, 사백십 이렇게 있다고. 그럼 얘는 어디로 오는 애야? 가시광선은 그냥 이 번으로 오는 애잖아. 얘는 어디로 가는 애고? 일 번으로 오는 애고, 그렇지? 그럼 이 번으로 오는 녀석 중에 에너지가 제일 작은 누구야? 얘지. 육백팔십육. 얘는 어디서 온 애야?
멀리서.
에이, 에너지가 제일 작다니까. 그냥.
가까이서.
그렇지. 삼 번에서 이 번으로 온 게 에너지가 제일 작잖아요. 그래 안 그래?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어 얘는요 삼에서 이, 얘는 사에서 이, 얘는 오에서 이, 얘는 육에서 이. 알 수 있어 없어? 즉, 요 친구는요 삼 번 껍질에서 이 번 껍질로 온 친구고요. 전자가 여기 있던 전자가 뚝 떨어져서 이 번으로 온 거라고. 얘는요 사 번에서 이 번으로, 얘는요 오 번에서 이 번으로, 얘는요 육 번에서 이 번으로 온 거라고요. 전부 다 이 번으로 왔다고. 그래서 얘는 사에서 이, 얘는 오에서 이, 얘는 육에서 이로 온 거라는 거 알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 원자 모형. 이 친구는 어디로 가는 거야? 삼 번으로 가는 거니까 여기 사에서 삼, 오에서 삼, 육에서 삼, 칠에서 삼 이런 식으로 오겠지. 근데 여기 선생님 칠에서 이는 그렸어 안 그렸어?
안 그렸어.
안 그렸어. 왜 안 그렸을까? 칠에서 이는. 칠에서 이는요 이거는 예외야. 안 나와 시험에는. 예외적으로 얘는 발머 계열임에도 불구하고 에너지가 크기 때문에 자외선입니다. 칠에서 이는. 그래서 칠에서 이 번은 우리가 그냥 예외로 쳐. 그러면 요게 원래 칠에서 이로 와야 되는데 그걸 우리가 표현을 안 한다고. 알겠느냐? 음. 자, 이게 바로 보어의 원자 모형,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입니다. 무진장 중요해요. 특히나 요것도 중요하지만 요거 에너지. 얼마의 껍질과 껍질 사이의 에너지 차이가 얼마인지 물어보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보어 원자 모형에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어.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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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고, 이 보어 원자 모형에서. 자, 아니 맞아.
잘못됐어요?
규칙적이잖아 지금 굉장히, 그치? 어, 규칙적이야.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전자가 두 개가 있어버리면, 두 개 이상의 전자가 있어버리면 이 보어 원자 모형을 쓸 수가 없습니다.
왜요?
봐봐. 삼 번에서 일 번으로 온 거보다 이 번에서 일 번으로 전자가 두 개 오면 에너지가 더 커지지. 그치? 두 배가 되니까. 그치? 그러니까 에너지가 스펙트럼이 규칙적으로 나올, 나올 수가 없다고. 얘가, 얘가 하나가 전자가 어디서 온 건지, 두 개가 어디서 왔을 때 에너지가 방출된 건지 알아 몰라?
모르죠.
모르지. 규칙적으로 설명이 안 된다고요. 전자가 두 개 이상 있을 때는요. 그래서 치명적인 단점이 뭐냐? 얘는 only 수소에만 적용이 됩니다. 수소에만. 그 많은 수많은 백여 가지, 백십여 가지의 원소들 중에서 오롯이 수소에만 적용이 되더라라는 거. 그러니까 다른 원소에 쓸 수 있어 없어? 못 쓰잖아. 그럼 다른 원소들을 쓸 수 있는 무슨 모형을 만들어야 되겠지. 그게 바로 이 뒤에 나오는 오비탈이라는 모형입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
쉬어요.